요즘은 정원 디자인으로 바람에 휘날리는 가을 풍경의 대표꽃인 벼과의 식물들을 그라스라는 명칭으로 정원의 포인트로 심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정원에도 억새의 품종인 모닝라이트, 무늬억새, 그리고 강아지 풀같이 생긴 작은 수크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욕심을 내서 요 은백색의 꽃이 예쁜 팜파스를 12월경에 사다 놓았는데 겨울 동안 월동을 하지 못해서 봄에 새로운 거를 2개 더 사다 놓았습니다. 억새 종류는 부피가 커서 심을 땅이 부족해 무늬 억새와 수크령은 화분에서 한참을 보다가 겨울 들었을 때 땅에 옮겨 심어 겨울을 보내게 했습니다. 보통 초겨울에 지상부를 잘라주라 하는데 저는 겨울 풍경으로 더 즐기고 싶어 2월 초순경에 지상부를 1, 2cm 정도 남겨놓고 잘랐네요. 그 후 월동을 잘했는지 새로운 싹이 잘 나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컸으니 다시 화분으로 옮겨 심어 화분대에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엔 다른 봄꽃들을 심었네요. 땅이 좁으니 공간 활용을 해야지요. 담장 앞 화단의 억새 모닝라이트는 재작년에 심은 애인데요. 작년에 한 2월 말경 그때 지상부를 잘라주었더니 너무 늦게 잘라서인지 싹도 늦게 나고 또 꽃도 늦게 피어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다른 그라스들과 함께 2월 초순경에 잘랐더니 싹도 제때 잘 나오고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후 욕심을 더 내서 제주도에서 미니 팜파스 모종을 더 사서 이만큼 키웠습니다. 이제 겨울 풍경 못지않게 여름에 시원하고 멋진 풍경도 주고 있는 우리 정원의 그라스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봄에 알게 모르게 땅에 심었던 은사초와 요 화분에 있는 은사초는요, 잘 자라지 못하고 요 무늬사초는 이제 막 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크령이 드디어 꽃을 피우네요.
보통 정원에 심는 그라스 종류는요, 벼과식물인 억새나 갈대의 여러 품종들이 있고요. 또 사초과의 방동사니의 품종들도 있는데, 우리 집에 있는 이 은사초나 무늬사초들은 이름이 사초가 들어가서 꼭 사초과 같은데 생긴 거는 벼과거든요. 근데 왜 이름이 은사초, 사초를 이렇게 붙였는지 많이 헷갈리네요. 잘 몰라서 저도 자세히 알려면은 공부를 좀 더 해야겠어요. 어느 날 우리 미니 팜파스를 자세히 이렇게 봤더니 와, 잎을 누가 이렇게 많이 갉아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했더니 요 메뚜기가 출현한 거예요. 이 메뚜기가 제가 아끼는 미니 팜파스의 잎을 갉아먹고 또 나중에 보니까요, 무늬사초까지 아주 많이 갉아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할 수 없이 메뚜기를 살충제로 없앴네요. 이 애들 말고 재작년, 작년에는 한참 유행이었던 핑크뮬리를 심었었는데 두 번 다 월동을 못하네요. 그리고 또 요 팜파스도 월동을 제대로 못하는 거 보니까요. 이 애들은 외래종이라서 그런지 따뜻한 날씨를 좋아하는 품종인가 봅니다. 그래서 올 겨울에는 이 팜파스들을 실내로 좀 들여놓고 월동을 시켜야 되겠어요. 이제 우리 그라스들이 진정 제 빛을 발할 시기가 되었네요. 가을이 되었습니다. 이제 억새들까지 꽃을 피워 이렇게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을 보니까요. 와, 그라스들이 진정 가을 풍경의 대표꽃이구나 하면서 감탄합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글라스들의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이 예뻐 자꾸 사진을 찍게 되네요. 현재 아쉽지만 이 미니 팜파스는 꽃대 하나만 꽃이 피어 있고요. 무늬 억새는 꽃이 많이 피어 있네요. 그리고 이 무늬 사초는요, 메뚜기가 먹은 잎 밑으로 새 이파리가 나와 있고, 또 이 팜파스는 아직 꽃대가 하나도 나와 있지 않네요. 곧 꽃대가 올라올 거라 믿습니다. 이 담장 앞에 모닝라이트 억새는요, 올해는 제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작년보단 키가 무척 커서 꽃이 잘 보이진 않지만 겨울로 갈수록 꽃이 잘 보일 거예요. 키가 큰 억새들을 하늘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니 참 예쁘고요. 하늘과 참 잘 어울립니다. 이제 우리 그라스들은요, 멋진 가을 풍경의 주인공도 되지만 삭막한 겨울 정원에 계속 있으면서 내년 봄까지 풍요로운 겨울 풍경의 정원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